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이 축 있죠, 축. 바퀴축. 전동 카트나 전기 카트 만들거나 카트 제작용, 트레일러 카트 제작용 바퀴입니다. 구루마 카트 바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퀴 크기도 다르고 형상도 다르고 축도 다르죠. 바퀴 일단 볼트가 5개 꼽혀 있고요. 네. 입니다. 트레일러 만든데 사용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일단 봅시다. 이런 형상이고요. 자, 일단은 한번 봅시다. 자, 일단은 하나씩 볼게요. 구루마나 트레일러 뒷다이 만들 때, 운반구 만들 때 사용하죠. 잠깐만 볼게요. 우리가 제가 노래를 두 개를 켰네요. 잠깐만요. 줌이 하나 켜고요. 팬이 되네요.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단단한 타이어로 사륜 트레일러. 자, 일단 봅시다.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요겁니다. 이 통타이어입니다. 통타이어. 통타이어고 5.00에 8, 50cm 통타이어입니다. 50cm. 그 다음에 통타이어 사륜 트레일러인데 이게 조향이 가능해요. 조향이 가능한 링크를 주고 저기에다 봉을 줍니다. 근데 이 링크는 또 만들어야 되니까 조향 키트가 있어요. 조향 핸들 키트를 만들어야 되고요. 바퀴는 여기다가 달라붙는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약간 단단한 뭔가 묵직한 거 요거 만들 때 사용하고요. 6.50에 10 solid 타이어, 통타이어고요. 3톤 바퀴를 제어를 한다. Solid 타이어, 통타이어고, 파이프 지름은 7cm입니다. 7cm. 타이어 직경은 56cm, 태폭은 15cm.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인다이어하고 아웃다이어가 있거든. 끝에, 타이어 끝에서 끝까지. 자, 그러면 이너가 1.65m입니다. 1.65, 총폭 1.65, 총폭이 안쪽입니다. 안쪽. 그 다음 outlength가 18, 18 더하면 <laughs> 요건 아니고요. 요렇게 요렇게 더하면 1.95m가 나옵니다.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이고요.
대폭 15를 더하죠. 타이어 직경 56, 파이프 지름 7cm, 6.50에 10, 통타이어 장착. 총 폭은 내폭은 1.65m고 총 아웃 메다는 1.95m입니다. 휠 아웃이 죄송합니다. 총폭이 이너가 타이어 내부 폭 1.35m입니다. 1.35m. 총폭 끝에서 끝까지 1.65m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봐드릴게요. 보는 방법. 자, 요거는 3톤 다리에 3톤은 견디는데 뭐 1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 2톤. 이렇게 보시면 반으로 줄입시다. 1.5톤. 그 다음 600R에 13 바퀴 장착이고, 파이프 지름은 7cm 파이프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15cm, 여기가 여기까지 15cm 타이어 직경은 65cm. 이렇게 보시면 되고, 총폭이 1.9, 총폭이 1.9짜리고 내면이 1.6짜리입니다. 안쪽 트레야. 자, 또 요거 볼게요. 2.5톤이니까 반 줄입시오. 그 다음에 175에 70R에 13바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너비가 좀 광폭이네요. 17cm고 타이어 지름이 57cm입니다. 파이프 지름이 7cm고요. 총폭이 1.9m입니다. 그 다음에 내부 폭은 1.6m입니다. 안쪽에 그렇게 보시자고요. 자, 그 다음 또 2톤 이렇게 제껴진 거 2톤 트레일러 휠폭 내폭이 1.3입니다. 1.3m, 휠 너비 1.3m, 총폭 1.6m. 그러면 요거는 15cm란 말이죠. 타이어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6번 볼게요. 6번은 총폭이 1.95m고 내폭이 1.65m입니다. 그 다음에 15cm 타이어 두 개가 들어있고요. 통타이어고요. 타이어 직경은 56cm입니다. 요 통타이어는 조금 무겁습니다. 배송비가 별도로 나옵니다. 배송비는 별도로 나온다. 2개, 3개 이상은 관세 따로 나오고, 20만원 이상은 관세 따로 나오고, 그 다음에 20만원 이하는 그 다음에 배송비는 착불입니다. 배송비는 무게 달아서 착불이고요. 자, 일단은 뭐 만들기 제작, 타이어 제작하실 분들은 여기 꼭 필요하겠죠. 57cm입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요거 잘라서 용접해도 돼요. 근데 조금 불안하긴 불안하지만 용접해서 파이프 조금 더 센 거 넣어가지고, 어차피 축은 고정이니까 용접을 세게 때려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두 이중으로 3중으로 파이프 하나 더 넣어가지고 슬리브 하나 넣어가지고 용접을 빡시게 해보면 축이 안 틀어지게 잘해야 되겠죠. 파이프 지름 7cm고요. 175에 70R에 13짜리 바퀴가 들어있고 내부는 1.3m, 끝에서 끝까지는 1.6m, 내부 폭 1.3m, 끝에서 끝 1.6m. 되고 있냐 녹화? 되고 있지.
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2.5톤이라는데 반으로 줄입시오. 3톤이면 1.5톤입니다. 얘도 타이어 직경 65cm, 15cm 폭, 그 다음에 파이프 지름 7cm, 내부 길이가 1.3m, 외부 길이가 1.6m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른 거는 똑같고요. 비슷비슷하고 타이어 폭, 그 다음 톤수 견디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타이어 직경이 65cm면 상당히 크죠. 65cm 타이어가 되게 큽니다. 그 다음에 폭이 1.7m, 1.5m 짜리고 1.8m 아주 넓네요. 1.5m 아주 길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1.8m 길어요. 1.7m, 1.5m. 총 폭이 1.8m, 1.8m 기네요. 총 폭이 1.7m. 그 다음에 파이프 지름 대부분 다 7이고요. 그 다음에 너비는 17cm, 폭 광폭이냐 소폭 15cm, 17cm 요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있네요. 타이어 트레일러 제작하실 분들, 뒤에 트레일러 안에 이제 끌어서 뭔가 만드실 분들, 제작하실 분들은 키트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 끌고 다니는 무언가가 필요하다, 제작할 뭔가 농기가 필요하다, 이런 구조가 필요한 분이 계십니다. 그렇게 해서 올려드렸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